군대가 같다고 해서 내가 진짜 같이 행동하면 진짜 내 인생도 될 수도 있겠구나. 네? 뭐라고? 전투복으로 환복을 하라고? 지금 망했다. 사실 이런 생각을 가장 먼저 하긴 했지만 굉장히 아쉬웠어. 왜냐하면 나는 사실 지금 내가 33살이지만 그 당시에는 21살이었고 12년 전이지. 12년 전에 한 달에 300만원 벌면 그때 그 당시에 300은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 지금의 300이랑 그 당시에 300이랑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돈이었고, 나도 처음 그 정도의 금액을 내 손으로 벌어봤던 상황이었고, 이렇게 잘 벌다가 입대를 해야 되니까 굉장히 아쉬웠어. 아쉬웠고, 이제 내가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5년 동안 군 생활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굉장히 아쉬움이 컸던 것 같아. 근데 그거는 부모님들의 생각일 뿐이지 내 생각은 그게 아니었고, 사람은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안정적인 삶을 지향하는 사람이 있고 도전적인 삶을 지향하는 사람이 있잖아. 나는 도전적인 성향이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고 그것을 해냄으로써 그 성취감이 굉장히 컸어. 그리고 이 성취감을 가지고 또 다른 무언가를 해보고 싶은 찰나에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지, 중간에 끊긴 거지. 이거를 처음 먹었을 때가 내가 첫 월급 받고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어이가 큰 돈이지. 그게 작은 돈이 아니고 큰 돈이긴 한데, 한 달에 통장에 250, 300씩 꼽히다가 이제 임관하고 나서 첫 월급으로 120만원 좀 안 되게 받았던 것 같아. 근데 그 한 달 동안 처음에 임관하고 그러니까 입대하고 나서 <clears throat> 임관하고 나서 한 달 동안에 굉장히 나한테는 굉장히 긴 시간이었거든. 왜냐하면 낯설어. 그 모든 상황이 낯설고 사람도 낯설고 업무도 낯설고 너무 힘든 상황이었어. 그때는. <clears throat> 힘든 상황에다가 내가 재밌게 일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재밌게 일을 하면서 300씩 벌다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120을 버니까 이게 자꾸 비교가 되는 거야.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비교가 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입대하는 순간 전역을 결심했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런 자꾸 부정적인 생각들로 사로잡히다 보니까 그 월급을 받는 거에 대한 재미를 못 느꼈고 굉장히 힘들었고 전역 날짜, 디데이 날짜만 핸드폰에 기입을 하고 하루하루 그것만 보고 있었어. 근데 하루하루 그것만 보다 보니까 그 일자가 1800일이잖아. 1800일. 1800일을 내가 하루하루 보면서 세아린다고 이게 뭐 변하냐? 안 변하지. 5개월도 아니고 5년인데. 그래서 그때는 좀 너무 어렸고 뭐 생각이 짧았던 것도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었어. 지금은 그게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영내 생활, 그러니까 병사들 생활관에서 6개월 동안 같이 일어나서 먹고 점호하고 뭐 취침하고 이거를 같이 생활 하루 종일. 그러니까 병사 생활을 6개월 동안 하는 거야. 영내 생활을 6개월 동안 하는 건데 계급은 하사인데 계급장만 하사를 달고 나이도 자기들보다 어린 애가 와서 자기네들한테 이제 뭐 지시하고 뭐 업무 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당연히 처음에는 거부 반응을 들 수밖에 없지. 거부 반응이 있을 수밖에 없지. 처음에는 이게 무시를 하는 게 너무 티가 났어. 왜냐면 나보다 나이도 많고 나보다 짬도 높았고 계급은 나보다 낮지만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게 친해지더라고. 그때부터는 조금 적응을 하게 된 것 같아. 부모님 원망을 엄청나게 했지. 왜 내가 하고 싶었던 창업을 내가 한다고 했을 때 말렸을까? 그때 나를 말리지 않았으면 나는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하고 재밌게, 그것도 힘들었겠지만 재밌게 살았을 텐데, 그때 아빠가 나한테 설득한 게 뭐냐면 하다가 안 맞으면 나오래. 하다가 안 맞으면 나오래. 근데 막상 시험이 되고 나니까 나올 수가 없어. 의무 복무 기간 5년이야. 중간에 나올 수가 없어. 하다가 안 되면 뭘 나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의 20대는 그렇게 흘러갔지. 20대.
사고를 쳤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실수를 했어. 실수한 것도 있지만 그동안 쌓였던 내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처음으로 아빠한테 전화해서 왜 이런 곳에 나를 보냈냐고 처음으로 얘기를 하면서 엄청 슬프게 엉엉 울었던 것 같아. 그리고 그 당시에도 아빠랑 통화하면서 아빠가 했던 얘기가 뭐냐면, 아빠랑 이제 통화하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그냥 계속 그렇게 울 거야. 계속 그렇게 힘들게 할 거야. 힘들게 생활할 거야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이 말의 뜻은 내가 어차피 군 생활을 해야 되는 의무 기간은 5년 동안인데 내가 5년 동안 이렇게 힘들게 하면 나한테 오는 득은 없고 나한테 해만 온다는 거야. 내가 딱 그런 생각이 든 게, 군대가 같다고 해서 내가 진짜 같이 행동하면 진짜 내 인생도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래서 아무리 내가 싫은 군생활이지만, 싫고 억지로 끌려온 군생활이지만 내가 그 마음을 다잡고 나서는 정해진 시간 안에서 최소한의 내가 배울 수 있는 거는 배우고, 그리고 얻을 수 있는 거는 얻고 생활을 해야지 내가 사회에 나가서도 이거를 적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럼 나가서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그때부터 좀 많이 세웠던 것 같아요. 장교들이랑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굉장히 많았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일하는 장교들을 보면서 더운 여름, 추운 겨울에도 그런 분들을 보면서 이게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좀 관리자 역할을 하는 분들을 보면서 아, 저런 것도 한번 배워보면은 나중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전역이 한 1년 정도 남았을 때 구체적으로 나가서 뭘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근데 그 1년 남았을 때 내가 전역을 했을 때 얼마를 들고 있냐 확인을 해보니까 딱 3천만 원 정도 될 것 같더라고. 근데 이 3천만 원 가지고 내가 막상 하려고 했던 장사를 하기에는, 창업을 하기에는 굉장히 작은 돈이었어. 그때는 지금처럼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정보를 확인할 때가 많이 없었고, 주변에서 뭐 성공한 사람들이나 창업에 성공한 사람들이나 이렇게 나한테 조언을 해줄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어. 왜냐하면 나는 20대의 반을 군대에서 군생활을 하던 사람들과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나 혼자 처음부터 스스로 부딪혀가면서 이겨내야 하는 상황이었어.
그래서 3천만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검색을 하고 찾아보다가 딱 할 수 있는 게 푸드트럭이더라고. 3천만원 가지고밖에 할 수가 없었어. 그래, 이거다 라고 해서 이제 나가면 내가 전역을 해서 푸드트럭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근데 그때는 지금 내가 뭐 사업을 할 때처럼 구체적으로 시작을 해서 어느 시점에 이걸 하고 그 다음 타임에 이걸 하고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던 게 아니라 그냥 일단 해봐야겠다, 직진만 했던 것 같아. 뒤돌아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만큼 간절했기 때문에 5년 동안 참고 기다리고 내가 이제 전역해서 드디어 하고 싶었던 거를 할 수 있다라는 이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주변 반응 99%가 다들 미쳤냐고 하지 말라고 하지. 그런데 나는 내가 한번 21살 때 남의 말을 듣고, 부모님이지만 부모님의 말을 듣고 내 인생 20대 5년을 허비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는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주변에서 아무리 사람들이 말리고 얘기를 해도 나는 그 사람들의 말을 전혀 듣지를 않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사는 거야, 내 인생은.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남들이 간섭해서 남의 말을 듣고 인생이 바뀌게 되면 이게 잘 되면 괜찮지만 안 됐을 때 후회는 남한테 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잘 되든 못 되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전역하기 전에도 너 나가서 뭐 할 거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전 장사할 거라고 창업할 거라고 얘기를 했고, 나가서도 내가 실제로 창업을 했을 때 그때 군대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저거 되겠어? 라는 얘기를 나한테 했었고, 내가 나가서도 이제 그런 소문이 들렸어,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를 내가 들었거든. 전에서 들었는데 뭔 상관이야 그게. 남들이 뭐라 하던 간에 뭔 상관이야. 내가 실패하든 성공하든 내 인생이고, 내가 실패를 하면은 난 다시 일어설 생각이 있었어. 그땐 내가 앞만 보고 달렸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랬기 때문에 기분은 솔직히 나빴지만 내가 그래 너네들은 그게 되겠어라고 얘기를 해라. 나는 성공해가지고 내가 결과로 보여주겠다 라는 생각이 좀 강했었지, 어린 마음에. 지금 당장 내가 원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상황에 맞춰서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은 분명히 그 열심히 하는 거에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을 할 거고, 머릿속 한켠에 여러분들이 가진 꿈까지의 거리가 조금씩 가까워질 거니까 절대 포기하지 말고 꿈을 이룰 때까지 화이팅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상한데? 나 이제 이거 벗어도 돼?
네, 벗으세요.
됐어. 살 거야. 살 것 같아.
군대 다시 갈 생각 있어요?
아, 절대 안 가죠. 왔어. 잠깐만. 떡. 오!